삼성전자가 창립 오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파업을 맞을 위기에 놓였습니다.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은 팔 일 유튜브를 통해 쟁의 찬반 개표 결과를 공개하고 쟁의 행위에 들어간다고 밝혔는데요. 노조는 삼월 십팔 일 오후 다섯 시부터 사월 오일 자정까지 파업 찬반 투표를 진행했습니다. 이번 투표에는 전국 삼성전자 노조, 디엑스노조 등 다섯 개 노조의 조합원 이만 칠천사백오십팔 명 가운데 이만 팔백오십삼 명이 참가했으며, 투표에 참가한 이만 팔백오십삼 명 가운데 구십칠 점 오 퍼센트인 이만 삼백삼십 명이 쟁의에 찬성했고 반대는 오백이십삼 명이었습니다. 총조합원 이만 칠천사백오십팔 명 중에서는 칠십사 퍼센트가 찬성표를 던졌는데요. 쟁의 찬반 투표에서 찬성률 오십 퍼센트를 넘으면 노조는 파업을 포함한 쟁의 행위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삼성전자는 투표 결과 발표와 동시에 쟁의 선포식을 열었으며 또 삼성전자의 파업이 발생할 것을 신고하는 공문을 발송했습니다. 노조는 다만 당장 파업을 벌이지는 않고 십칠 일부터 화성사업장 부품연구동 로비에서 노조원 천 명이 모여 피켓 시위 등 평화적 시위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만약 노조가 파업을 벌인다면 삼성전자는 천구백육십구 년 창사 이래 오십오 년 만에 첫 파업을 맞게 되는데요. 삼성전자 노조 관계자는 삼성전자 역사상 처음으로 노조가 쟁의권을 확보하게 됐다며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